Всем привет! С вами Кристина. Сегодня я пришла в культурный центр Номо Инчона, чтобы взять интервью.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김우현이고요. 너머 인천 고려인문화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안산 너머에서 일을 하다가 이쪽 이제 인천으로 넘어왔는데요. 그게 여기 마을에는 한 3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외국인들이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여기 왔을 때 이제 저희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이제 밥집에 가는데 한국 밥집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외국인 가게가 엄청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리 동네는 아무래도 되게 이제 국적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종교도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다른 어떤 요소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게 갈등하지 않게 어우러져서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통합의 과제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개선한 부분은 아무래도 교육적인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옆에서 이제 들리는 소리, 이제 애기들 소리도 들리는데, 우선은 인천시에서 유아 보육에 대한 부분들을 동포들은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유아들이 이렇게 보육비가 사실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보육 부담 없이 이 마을 그리고 우리 인천에서 아이들을 키울 수 있게 된 게 일단은 엄청 큰 변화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변에 이제 많이 있는 그런 한국어 교실들, 그리고 함박초 문남초에서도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 같이 돼서 우리 이제 아동들이 여기에서 교육받고 자라날 수 있다. 아직 물론 이게 완벽하진 않지만 부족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변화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학부모들이 우리 함박마을 그리고 우리 연수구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우선은 여기 동네 처음 왔을 때 이제 느꼈던 게 문학산이 굉장히 이제 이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문학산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이 좀 이제 힐링이 되는 게 있고요. 굉장히 이제 다양한 인종과 다양한 사람들이 여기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야 볼 수 있었던 사람들을 우리 이제 한국에서 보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굉장히 좀 다양하고 좀 풍성하게 나의 삶을 좀 가꾸고 싶었는데 이런 이제 다양한 문화들, 그리고 다양한 언어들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나의 경험과 나의 삶이 좀 풍성해지는 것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하면서 이제 많이 느끼는 거는 이게 저희가 이제 작은 비영리 단체다 보니까 이런 일 저런 일을 이제 혼자서 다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저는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 지역은 사실은 교통이 굉장히 좋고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산 떼골에도 있어봤고 뭐 이제 다른 지역도 가봤지만 그래도 전국에 있는 고려인 마을 중에서는 여기가 가장 쾌적하고 가장 어떻게 보면 교육 환경도 좋고 주변 이제 인프라가 가장 좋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많은 고려인 동포들이 여기 인천으로 올 것 같고 또 인천시에서도 이제 동포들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점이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 고려인 공동체가 이 인천에서 굉장히 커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이고 이제 어떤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봤을 때는 인천에 있는 고려인들이 가장 빨리 뭉치고 가장 많은 단체들을 만들어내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앞장서서 우리 한국인들, 내국인 주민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내국인 주민들도 여러분들이 계시지만 또 고려인들과 이렇게 함께 살아가려고 하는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신 분들이 저는 인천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천에 있는 가능성은 이런 외적인 조건뿐만이 아니라 고려인 동포들의 마음도 열려 있고 그리고 우리 한국 주민들의 마음도 열려 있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싸우는 부분들이 가장 무서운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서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우리 연수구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람들이 이제 함께 이 화합하면서 어떤 문화들을 만들어가고 또 전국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없었던 그런 경험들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그런 경험들을 우리 한국에 보여줄 것인가. 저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이제 기대가 크고요. 그거를 이번에 이제 해보려고 했던 거는 저희 지금 뒤에 이제 포스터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축제를 통해서 이 고려인 동포들 그리고 외국인들 그리고 한국인 주민들이 함께 서로 이제 어우러지는 그런 경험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문화적으로 이제 같이 어떤 둘이 이제 만났을 때 서로 배우고 교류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문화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문화적인 측면들이 기대하고 또 앞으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좀 더 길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또 관심을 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우리 청소년 청년들이에요. 청소년 청년들이 한국에서 이제 교육을 받고 자랐지만 한편에서는 이 고려인의 그런 정체성을 어쨌든 마음 가운데 이제 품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자라나서 성장해서 어떤 인재들로 자라나고 우리 한국 사람들과 고려인 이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뭐 언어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 고려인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이 이 사회에서 해나갈, 우리 연수구에서 해나갈 그런 역할들에 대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은 연수구청한테 보내드릴 건데요. 혹시 연수구청한테 부탁이나 바라는 말씀 있으시나요?
네. 우리 어쨌든 우리 연수구가 우리 고려인 동포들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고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연수구가 어쨌든 쾌적하고 정말 되게 좋은 곳인데 이렇게 우리 크리스티나처럼 고려인 동포이면서 한국 사람들에게 고려인을 알리고 또 고려인들한테 우리 한국의 그런 어떤 문화나 그런 뭐 제도나 이런 것에 대해서 알릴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을 많이 많이 육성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